자, 이번 시간 제칠십일 회 전산회계 이 급 시험문제 실무시험 풀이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행일자는 이천십칠 년 사월 구일이네요. 실무시험 보겠습니다. 명륜 컴퓨터, 컴퓨터 및 주변 기기를 판매하는 개인기업이라고 받으시고, 자, 올해가 오 기, 회계연도는 이천십칠 년이에요. 그러니까 올해가 이천십칠 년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문제 일 번. 다음은 명륜 컴퓨터의 사업자 등록증이다. 회사 등록 메뉴에 입력된 내용 검토해가지고 누락 부분 입력, 잘못된 부분 정정. 주소 입력할 때 우편번호는 생략 입력하지 않아도 무방합니다. 이렇게 자료가 제시되면 일단 사업자 등록증에 있는 내용과 내용을 먼저 기준으로 해서 회사 등록 메뉴에 가서 비교하시면 되겠죠. 개인 사업자고 어, 어디 갔냐? 여기 개인이라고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명륜 사업자 등록번호 육공칠삼오 육공칠 틀렸네요. 육공칠삼오 이삼오오팔 육공칠삼오 이삼오오팔. 그 다음에 상호 명륜 컴퓨터 맞죠? 성명 조윤제 맞고, 개업연월일 이천십삼 년 삼월 십오일, 이천십삼 년 삼월 십오일 맞고, 생년월일, 여기서 생년월일은 뭐 주민등록번호일 텐데, 여기일 텐데 이것을 뭐 고치지는 않겠죠. 맞아 있으니까. 육십오 년 오월 이십오일이네요. 그 다음에 사업장 소재지가 부산시 광역시 동래구 온천장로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거 틀렸죠. 그러면 부산광역시 동래구 백스페이스로 뒤에만 살짝 지울게요. 온천장로 이십. 자택 주소는 여기 없으니까 놔두고, 도소매 컴퓨터 및 주변 장치, 도소매 여기가 틀렸네요. 컴퓨터 및 주변 장치라고 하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관할 세무서가 동래 세무서, 여기 동래로 되어 있고, 그래서 다 한 거죠. 그래서 첫 번째가 사업자 등록번호 틀린 거 고치시고, 그 다음에 사업장 주소 틀린 거 고치시고, 주면 우편번호 입력하지 말라고 생략해도 되니까. 그 다음에 뭐가 틀렸더라? 종목 요거 바꾸시고. 문제 이 번 보겠습니다. 다음은 명륜 컴퓨터의 전기분 재무상태표이다. 입력되어 있는 자료 검토해서 오류 부분 정정하시고 누락된 부분은 추가 입력하시오. 자료 보고 전기분 재무상태표 여시고요. 자료를 토대로 해서 현금부터 하나씩 이렇게 비교해 보시면 되겠죠.
받으름에 대손충당금이 있는데 여기 보니까 받으름에 대손충당금이 오만 원인데 오십만 원으로 잘못되어 있네요. 오만 원 바꾸고, 그 다음에 여기 자산총계 육사칠공이 육사 틀리다. 그 다음에 뭐가 틀리냐면 단기 대여금 선급금이 틀렸군요. 선급금 이백이십만 원인데 선급금이 이백으로 되어 있네요. 이백이십. 그럼 여기 합계가 이제 육사칠공이가 되면 왼쪽은 다 끝났다는 얘기죠. 다 확인하시고, 그 다음에 여기 단기 차입금 백만 원, 단기 차입금이 없네요. 백만 원 이렇게 양쪽에 차이 없죠. 닫고, 문제 삼 번 다음 자료를 이용해서 입력하시오. 첫 번째, 명륜컴퓨터는 임직원들에게 자녀 교육비의 오십 퍼센트를 지원하기로 했다. 판매비와 관리비의 복리후생비 계정에 다음 내용을 적요를 등록하시래. 대체적요 삼 번에 내용 입력하라는 얘기죠. 계정 과목 및 적요 등록하서 판매비와 관리비의 복리후생비, 여기에 대체적요 삼 번 임직원 자녀교육비 보통 예금 계좌 이체 지급 닫고, 두 번째 문제 볼게요. 하하상사는 신규 거래처이다. 거래처 등록 메뉴에 추가 등록하십시오. 번호, 상호, 성명, 뭐 동시, 유형 동시 쓰시고 업태 종목, 주소 다 나왔죠. 주소 입력 시 우편번호 입력은 생략하시래. 그럼 삼삼공공, 삼삼삼공 번으로 계정, 거래처 등록을 하시면 되겠죠. 삼삼삼공 거래처 탭키 누르시고요. 대표자 이름, 업태, 종목, 주소 삼백이십 닫습니다. 문제 사 번 일반전표 입력 메뉴 보겠습니다. 칠월 칠일 현금 시세를 확인하던 중에 장부상 현금보다 실제 현금이 부족합니다. 항상 장부를 봐야 되겠죠. 현 실제가 부족하니까 장부가 많아요. 그러니까 장부를 빼야지. 현금을. 금액은 팔만 원. 알 수가 없대요. 현금 과부족 처리하시면 되겠죠.
십삼 일 양지상사의 외상매입금 삼백만 원이 당, 외상매입금을 당좌수표를 발행해서 지급합니다. 외상매입금 없앨게요. 양지 금액 삼백, 대변의 당좌 수표 발행은 당좌 예금의 감소. 칠월 이십오일 거래처에 보내, 거래처에 보내야 하는 서류가 있어서 빠른 등기우편으로 발송하고 등기요금 만 오백 원을 현금으로 줍니다. 현금 만 오백 원 통신비라고 하시면 되겠죠. 사 번 팔월 구일 설악상사의 단기 대여금, 대여기간이 올해 유월부터 내년 구월달까지네요. 이것에 대한 이자 이십만 원이 당사의 보통예금 계좌 입금이 됩니다. 보통예금에다가 이십만 원 집어넣고 대변에 이자 수익 처리하시면 되겠죠. 팔월 십일 매출 거래처 직원과 식사를 하고 현금 영수증을 받았습니다. 접대비란 얘기겠죠. 금액은 갈비탕 네 그릇에 삼만 이천 원. 현금 주고 현금 영수증 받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차변에 접대비 삼만 이천 원, 대변에 현금. 구월 십칠일 남부상사의 외상매입금 백만 원을 지급하기 위해서 서부상사로부터 매출대금으로 받은 약속금, 자, 외상매입금 갚을게요. 남부 금액은 백만 원인데 돈을 뭘로 주냐면 서부상사로부터 매출대금으로 받은 약속금은 받을어음이라는 얘기겠죠. 받을어음을 배서 양도하네요. 서부상사라고 걸어서 빼주면 되겠습니다. 칠 번 시월 십일 날 한일전자로부터 판매용 컴퓨터 다섯 대를 천만 원에 사옵니다. 즉 상품을 사왔다는 얘기죠. 그리고 당사 발행의 어음을, 어음과 현금을 줘요. 어음 금액은 팔백이고 나머지가 현금이라는 얘기겠죠. 그 다음에 어음의 지급일자가 올해 십이월 십일입니다. 나머지는 뭐 볼 필요 없겠네요. 시월 십일자 상품 사왔어요. 천만 원. 근데 일부는 어음을 직접 발행했으니까 지급어음이라고 하고 거래처 것이고 팔백. 나머지는 현금으로 결제했대요. 현금. 십이월 십오일자 보겠습니다. 영업사원의 거래처 방문 교통비가 현금으로 나갑니다. 현금 만 오천 원, 여비교통비라고 하시면 되겠죠.
문제 오 번. 일반전표 입력 메뉴에 입력된 내용 중에 다음과 같은 오류가 발견되었다. 입력된 내용을 확인해서 정정 추가 입력하십시오 라고 되어 있네요. 십일월 이십일자의 날짜를 구체적으로 치고 들어갈게요. 외상 매출금 오십만 원의 회수거래, 즉 외상 매출금이 없어지고 당좌예금에 들어왔네요. 자, 회수거래는 거래처가 발행한 당좌 수표로 회수한 거다. 타인이 발행한 당좌 수표는 통화 대용증권이니까 여기가 현금이어야 된다는 얘기네요. 두 번째 문제, 십이월 십일자 광고선전비 처리되어 있네요. 광고선전비 만 오천 원을 현금으로 지급한 것은 확인 결과 매장의 신문 구독료를 현금으로 준 거다. 광고선전비가 아니라 도서인쇄비가 돼야 된다는 얘기네요. 문제 육 번. 다음에 결산정리사항을 입력해서 결산을 완료하시오. 첫 번째 문제, 기말 현재 상품 재고가 육백만 원이다. 전표 입력은 결차 결대로. 자, 기말 재고를 알려줬기 때문에 시산표를 찾아서 십이월 삼십일일 가서 본인의 상품 계정 기초재고와 단기 매입이 합쳐진 금액이에요. 이 금액에서 기말 재고라고 알려준 육백만 원을 뺀 금액을 찾아서 계산하시면 되겠죠. 그러면 일사공 일공공 공공공입니다. 이만큼 상품을 제거시키면 되겠네요. 결대에 상품을 일사공 일공공 플러스 그리고 결차 상품 매출 원가 그리고 끝내고 꼭 한번 가서 다시 확인하시는 습관을 하시면 좋겠죠. 그래서 여기가 육백이 남으면 정답이 되는 겁니다. 두 번째 문제, 판매비, 판관비, 판매비 관리비, 보험료 계정에는 내년에 속하는 기간 미경과 보험료가 십만 원 있습니다. 음수 입력하지 말고. 자, 보험료가 얼마가 비용 처리됐는지 모르겠지만 내년 것이 있으니까 보험료를 취소시키라는 얘기가 되겠죠. 보험료를 취소시킬게요. 대변에 보험료 십만 원. 성격이 뭐예요? 보험료를 먼저 다 준 거죠. 누구와 함께? 비용과 함께. 선급 비용이라고 하시면 되겠네요. 삼 번 당기분 매장 비품 감가상각비가 백, 차량 감가상각비가 이백. 대변에 비품의 바로 밑에 번호 백만 원 감가상각 두 개에, 그 다음에 차량 운반구의 바로 밑에 번호 이백 합쳐서 감가상각비, 감가상각비 팔백 번대에 비용 처리하시면 되겠고, 네 번째, 기말 현재 가수금 잔액은 거래처 한국상사로부터 받은 상품 매매 계약에 따른 계약금이다. 지금 가수금의 잔액이 에, 상품 팔기라고 계약금을 받은 걸로 돼 있다는 얘기 아니에요. 매매. 가수금은 거래처 한국상사로부터 받은, 받은 거예요. 그러니까 선수금이라는 얘기네요. 근데 이제 가수금의 잔액을 모르니까 날짜도 모르죠. 그러면 제일 좋은 방법은 시산표를 열립니다. 시산표를 열어서 부채 쪽에 가수금이 얼마 있는지를 보셔야 되겠죠. 육십만 원 있네요. 이 육십만 원의 원인이 가수금을 없애고 가수금 받은 계약금이라니까 대변에 선수금이라고 하시면 되겠죠. 거래처 거셔야겠죠. 한국상사. 그리고 나면 이제 여기 가수금의 잔액이 딱 떨어져서 없어져야 되겠죠. 문제 칠 번 다음 사항을 조회해서 답안을 이런 문제 답안 작성 메뉴에 입력하십시오. 첫 번째, 상반기에 판관비, 판매비와 관리비 중에 소모품비의 지출이 가장 많은 달. 자, 이제 비용이라는 이 계정 과목이 하나 나왔고 이 계정 과목을 알려면 계정별 원장을 가면 되죠. 그런데 가장 많은 달, 작은 달을 물어봐요. 그럼 달달이 다 비교하기 어려울 때는 총계정 원장의 월별을 보시는 게 가장 편합니다. 즉 계정 과목을 월별로 크고 작음을 물어볼 때는 총계정 원장 월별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총계정 원장 월별 가서 상반기죠. 일월부터 육 엔터. 알고 싶은 계정 과목은 소모품비. 그러니까 달달로 비용이 다 한꺼번에 집계가 되니까 제일 많은 월과 금액은 사월달 육십오만 원 이렇게 적어놓고, 두 번째, 오월 말 현재 받을어음 총액, 대손 충당금을 차감하기 전이래요. 충당금을 빼지 않은 받을어음의 총액 오월 말 받을어음이라는 계정 과목 있죠. 계정별 원장 가시면 되지. 계정별 원장 가서 날짜는 시작점은 중요하지 않고 끝나는 날만 오월달로 맞추면 됩니다. 받을어음, 받을어음. 받을어음의 충당금은 빼지 않은 이 잔액이 얼마냐? 여기 있죠? 천칠백만 원이 답이 되겠습니다. 세 번째, 이월 말 현재 비유동부채. 비유동부채는 계정 과목이 한두 개가 아니죠. 통합계정이야. 이런 걸 볼 수 있는 것은 합계잔액 시산표, 뭐 월계표, 재무상태표 편한 대로 보시면 돼요. 비유동부채 그냥 재무상태표 볼게요. 이월 비유동부채의 총계는 일억 오천만 원이라고 되어 있네요. 다 적어 놓으시고 여기 가서 객관식 찍고요. 여기가 사월에 육십오만 원, 그 다음에 천칠백만 원, 그 다음에 일억 오천만 원 이렇게 하시고 닫으시면 되겠죠.